안녕하십니까. 게임을 하다가 몰랐던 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처럼. 그래서 한번 알려드려 봅니다. 마법 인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마법 인형은 능력치를 보면은 보유 효과와 편성 효과 두 가지로 나뉘어, 나눠 있죠. 이거는 이제 영웅 등급까지는 이렇게 있어요. 영웅 등급까지는 보유 효과와 편성 효과 이렇게 다 있고요. 이제 영웅 등급 이하로는 보유 효과는 사라집니다. 저는 이 보유 효과가 등록을 하면 여기 세 마리 등록이 가능하잖아요. 크라켄을 등록을 하면 구 점 육 퍼센트와 이 퍼센트가 올라가서 십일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아니었어요. 이제 보유 효과는 마법의 인형을 갖고 있으면, 마법의 인형이 전설 다섯 마리에 영웅 열세 개잖아요. 보유 효과는 컬렉션 같은 겁니다. 도감, 공격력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거고요. 물리방어력이 적용되고 있는 거예요. 다 적용되고 있는 겁니다. 요런 것들이 이런 게 다 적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 편성할 때는 그냥 편성 효과만 올라가는 거였어요. 확인 한번 해드리면 구 점 육 퍼센트죠. 빼보겠습니다. 해제를 한 나의 공격 속도는 백육십일 점 구오예요. 자세하게 확인시켜드리면 현재는 지금 백육십일 점 구오입니다. 여기서 이제 크라켄을 착용하게 되면 구 점 육 퍼센트 플러스 이 퍼센트 십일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구 점 육 퍼센트만 올라가요. 아, 구백육십 올라갔죠. 구, 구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확인, 확인 다시 한번 해보면 백칠십일 마이너스 백칠십일 점 오오 구 점 육 올라갔죠. 뭐 이렇습니다. 똑같이. 그래서 다른 거 한번 더 예를 들어서 비교해보면 공격력을 할 거예요. 공격력 오십이에요. 오십이 해제하겠습니다. 공격력이 구백팔십이에요. 플러스 이백칠십은 버프로 올라가는 겁니다. 버프나 뭐 요리나. 기본 공격력은 구백팔십이. 그래서 마법의 인형을 등록을 하면 오십이였죠. 천삼십구요. 그러면 오십칠. 어, 오십이인데 왜 오십칠이 올라가냐? 오가 더 올라갔죠. 요거는 그겁니다. 군주의 능력치를 보면 스탯에 보면은 공격력 빵튀기가 십 점 일사 퍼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오십 공격력이 올라가면 오십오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는 당연하게 <laughs> 보유 효과라는 게 그냥 편성을 했을 때 같이 올라가는 건 줄 알았는데 이미 보유 효과는 적용이 되고 있는 거다. 모든 클-, 모든 캐릭터에 등록할 때는 요것만 올라간다. 그래서 인형이 생각보다 중요한 거를 깨달았습니다. 이번에 크라켄 나왔죠. 이게 승급하고 렙업하면은 편성 효과도 올라가지만 보유 효과도 일정 렙업당 올라가요. 승급당 올라가고 도감작 하는 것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렙 높고 승급 좋으면 좋은 겁니다. 요거 한번 비교 한번 해드리면 공격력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러면 보유 효과가 증가하려 그러면 레벨업을 몇 번을 해야 되냐, 요것도 한번 확인 한번 해드리면 일공삼구 맞죠? 일공삼구 일공삼구에서 착용하지 않은 영웅 마법 인형이 렙업을 해가지고 보유 효과가 늘어났을 때 이게 늘어나는지 한번 봐보세요. 일공삼구 일공삼구. 자, 공격력이 늘어나는 거 렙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편성 효과만 올라가는데 제가 알기로 이십일 렙 때 하나 올라갑니다. 보유 효과가. 그리고 사십일 렙 때 올라가고 확인해 볼게요. 그죠? 이십일 렙에 올라가죠. 공격력이 올라갔죠? 그러면 올라가죠. 그죠? 어, 요거를 어제 알았어요. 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실 텐데 내가 방송할 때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주셔서 모르고 지나칠 뻔했는데 우연치 않게 발견을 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형들 제 얘기가 뭐냐면 마법의 인형은 솔직히 렙업하기 어렵잖아요. 어렵게 해놓은 것 같아요. 렙업하기 어려운데 그만큼 가져가는 게 있다. 그리고 이제 사십일 렙에 또 올라가요. 근데 지금 경험치 자체가 많이 없어서 사십 일 올리기는 좀 어렵고 사십 일 이후에 또 공격력이 올라가는 구간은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십 일 한 번, 사십 일 한 번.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유 효과가 올라가는 구간은 아직 확인하지 못했고, 예를 들어서 요런 것도 이제 여유되면은 이제 이십일 렙씩 찍는 거지. 그러면 조금씩 올라가요, 보유 효과가. 명중 이것도 이제 이십일 렙씩 올리면 올라가고, 뭐 요런 식으로 야금야금 스펙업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설 등급, 그러니까 모, 모든 <laughs> 거를 렙업을 해야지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다. 뭐, 뭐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십일 렙까지는 경험치를 그렇게 많이 안 먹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십일 렙을 이렇게 만들어서 야금야금 스펙업을 조금씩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중요한 거죠? 인형의 경험치가 되게 중요해졌죠. 그럼 인형의 경험치를 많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냥을 열심히 해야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사냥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피해 서약도 그냥 단순히 생명력만 챙기기 위해서 일자로 쭉쭉 올라갔는데, 아, 여기 이제 비어있는 것들, 안 해도 되는 것들을 올리셔서 마법의 인형 경험치를 좀 챙겨야 될 것 같다. 요거 이제 마법의 인형 경험치를 챙길 수 있는 곳은 피해 서약 이렇게 있고, 또 하나 더 있는 거는 코스튬인데 마법의 인형 경험치 십 퍼센트가 여기 또 있죠. 이십 퍼센트나 있네요. 크리스마스 룰렛. 아, 이건 안 했는데 하하, 나 하고 싶어지네요. 요런 기능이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자, 스펙업 할 수 있는 곳은 여러 곳들이 존재하네요. 마법의 인형 경험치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이상입니다.